트럼프 일기 때는 아마 본인도 스스로 대통령이 될 거라고 생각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이제 이 기 때는 중국의 최대를 압박을 하면서 타협할 건 하고 뽑아낼 건 뽑아내고, 미국 중심주의라는 게 너무나 이제 잘 알려져 있어서 동맹국들과 우방의 지원을 동원하는 게 쉽지 않은, 트럼프가 말한 것과 실제 실행하는 것과 괴리가 상당히 있을 수도 있겠다.
네, 채널 뉴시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시스 국제부장 최명수입니다. 사상 초유의 사건 사고로 얼룩졌던 연말이 지나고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국내외 새해 키워드는 단연 트럼프일 것입니다. 전 세계가 오는 이십 일 취임하는 도널드 트럼프 제사십칠 대 미국 대통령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미국 우선주의의 트럼피즘, 손익 기반의 거래 중심 외교가 몰아칠 트럼프 스톰, 보편적 관세로 세계적인 인플레이션으로 이어질 트럼플레이션 등이 올 한 해 큰 이슈로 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채널 뉴시스는 오는 올해 신년 인터뷰로 트럼프 이 점 영 시대의 미중 전략 경쟁이라는 주제로 김흥규 아주대학교 정치외교학과 교수 겸 미중정책연구소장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주대 김흥규입니다.
네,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의 어떤 그 이해를 돕기 위해서 미중 전략 경쟁이라는 단어가 그 생긴 게 언제부터 시작인지, 실제로 미국과 아, 중국 둘이 어떤 그 이 아주 눈에 띄는 어떤 전략 경쟁이라고 말할 만한 그런 식이 언제부터 시작이 됐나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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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기원은 사실 그 이천팔 년, 구 년 이제 미국 금융위기를 맞이하면서 미국이 급격하게 이제 쇠퇴하는 모습을 보이고 중국은 빠르게 부상하고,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이 상황을 정의해야 되는가를 이제 많은 분들이 고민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바마 때까지만 해도 전략적인 경쟁이란 단어를 꺼내기는 참 어려운, 그러니까 중국과 전면적인 어떤 경쟁인 거죠. 어, 그런데 이제 트럼프가, 어, 대통령이 되면서 이천십칠 년에 국가안보 전략보고서를 내는데 거기에서 이제 전략 경쟁이라는 개념이 나오고요. 어, 그런데도 세-, 세상은 반신반의했습니다. 어떻게 중국과 이렇게 전면적으로 어떤 충돌이라든가 경쟁할 수 있는가. 그랬는데 이제 이천십팔 년, 어, 그 여름 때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그 무역전쟁을 시작하잖아요. 예, 그러면서 아, 이제 시대가 완전히 바뀌었구나. 기존에는 우리가 전략적, 어, 협력에 기반한 경쟁, 예, 이렇게 이제 미중 관계를 묘사를 했는데 이제는 전략 경쟁의 시대다 라고.
네네. 그러니까 협력이라는 부분이 약화되고 전략 경쟁이 더 주제.
그렇죠. 이제 경쟁이 이제 전면에 드러나게 되는 거죠.
네. 조 바이든 대통령이 지금 이제, 어, 그동안 이제 집권하지 않았습니까? 그 바이든 대통령 재임 기간 중에 미중 전략 경쟁 양상은 어땠는지 일단 먼저 주요 특징 또는 평가를 해주시면 어떨까요?
네. 네. 처음에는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됐으니까 트럼프 시기에 했던 그런 류의 어떤 중국과의 전면적인 충돌은 좀 정책을 바꾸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었는데, 예, 오히려 바이든 시기가 되면서, 어, 훨씬 더 정교화되면서, 어, 아예 전략 경쟁의 시기가 정착화되는, 예, 그런 시기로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은 그만큼 이제 미국이 공화당이나 민주당을 막론하고, 어, 중국에 대한 위협의식이 그만큼 커졌다는 거겠죠. 어, 그래서 바이든 행정부의 대중정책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하나는 이제 민주라든가 인권, 가치 이런 걸 중심으로 해서 국제관계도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어, 민주주의 대 권위주의의 대결의 시대. 그러니까 민주주의 편에 서라. 이게 첫 번째 메시지고요. 예, 두 번째로는 이제 트럼프 같은 경우는 잘 아시다시피 이제 미국, 어, 중심주의, 그러니까 미국 단독으로라도, 어, 미국의 이익이면 한다, 이런 거였는데, 예, 바이든은, 어, 보니까 훨씬 더 어떤 의미에서는, 어, 영리한 게 혼자서 중국을 상대한 거, 상대한다는 것은 너무 이제 많은 비용이 드는 거죠. 힘도 들고. 그래서 동맹국과 우방국과 함께 중국을 견제한다. 이게 두 번째 정책이었고요. 세 번째가 이제 그, 어, 중요한 게 이제 트럼프식의 냉전은, 어, 곤란하고, 어, 전략적 경쟁이다. 말 그대로 장기간에 걸친 중국과의 경쟁이다. 어, 그래서 특히 이제 하반기로 오면, 에, 중국과의 전략적 경쟁도 이제, 어, 제이크 설리번이 얘기한 것처럼 그 small yard high fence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특수 전략적으로 중요한 미래 핵심, 어, 산업에 있어서 경쟁은 지속적으로 강화하되 이제 협력할 부분은 또 협력한다. 뭐 이런 기조로 이제 바뀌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제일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그 바이든 정부의 에, 가장 중요한 정책은 에, 내적인 어떤 역량을 강화해서, 즉 미국의 제조업 역량이라든가 미국 자체의 인프라스트럭처라든가 이런 것들을 강화해서 중국과 경쟁할 수 있는 체질을 강화한다는 게 가장 핵심적인 정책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거기 보면 아이알에이법이라든가 칩스법이라든가 이런 게 나오는데 이거는 트럼프도 똑같이 그렇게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한국에게도 아마 가장 위협적인 게 바로 미국의 이러한 정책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오는 이십 일 취임할 어떤 트럼프 이 기에 예상되는 미중 경쟁의 한 삼 대 특징이라고 할까요? 포인트?
아, 네.
또는 뭐 이렇게 그것과 이제 또 일 기와 이 기와의 또 차이, 뭐 이런 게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혹자는 또 더 강해진 트럼피즘이다. 뭐 그렇게 평가를 하기도 하는데요.
네.
어떻게 보십니까?
트럼프 일기 때는 아마 제가 보기에는 본인도 스스로 대통령이 될 거라고 생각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그 진영도 제가 보기엔 미리 짜진 게 아니고, 어, 정책도 본인의 성향은 있지만 어떤 정교하게 짜진 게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어, 상당히 그, 어, 그 명망가들도 많이 부르고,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에, 트럼프가 문제가 생기니까 배반도 하고 자기 목소리를 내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이 기 때는 이제는 그런 사람들을 쓰는 게 아니고 이제 훨씬 더 많은 준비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의 정책에 충성할 수 있는 사람들 위주로 이제 인선을 다 짜고 있고요. 에, 두 번째로는 그, 어, 일기 때만 해도 에, 관세 위주의 이제 어떤 대단히 특정한 하나의 정책을 가지고 중국을 압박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중국에 대해서 잘 몰랐고, 어, 중국을 과소평가하기도 했고, 그런데 그 결과가 그렇게 좋지는 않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 기 때는 아마 관세를 위주로 여전히 이제 중국을 압박하겠지만 훨씬 더 포괄적인 방식으로 중국을 압박하기 위한 다양한 조치들을 취할 것 같아요. 근데 혹자에서는 이제 에, 트럼프 이 기에는 이제 처음에 관세 정책이 실패하니까 당황해서 나중에 거의 신냉전이라고 할 정도로 중국 체제와 이데올로기에 대한 공격을 했었거든요. 근데 에, 트럼프는 이제 이 기 때는 오히려 그런 어떤 대대적인 이제 수습하기 어렵잖아요. 에, 그런 공격보다는 대단히 거래주의적인 관점에서 중국의 최대를 압박을 하면서, 어, 타협할 건 하고 뽑아낼 건 뽑아내고 그런 정책으로 가지 않을까 싶고요. 세 번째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이게 문제인데, 에, 트럼프 일기 때만 해도 미국의 그 위신이라든가 명망이라는 게 에, 아주 높았죠. 그런데 트럼프 일기 후반으로 가고 바이든 정부로 들어서면서, 그리고 중국이 상대적으로 또 빠르게 또 그, 어, 영향력을 강화해 왔고, 그래서 오히려 트럼프 이 기는 미국 중심주의라는 게 너무나 이제 잘 알려져 있어서 동맹국들과 우방의 지원을 동원하는 게 쉽지 않은, 어, 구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어, 미국이 대단히 어려운, 어, 대중 견제 정책을 해야 되고, 그런 의미에서는 이제, 에, 트럼프가 말한 것과 실제 실행하는 것과 그리고 그것이 어떤 그 목표를 이루는 것 사이에 에, 괴리가 상당히 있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기 약간 디테일한 부분입니다만 음. 트럼프 일 기에 비해서 이 기 첫 번째 특징이 이제 충성맨으로 음. 이제 음. 다 그렇게 되면 그 영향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더 신고립주의로 더 강화되는 거 아닌지 그런 분석도 있을 수 있습니다만.
일단은 트럼프의 그, 어, 외교 노선을 보면요. 트럼프와 그, 그때 추종자들 혹은 주변 사람들과의 사이에 괴리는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국적인 전통에 의하면, 어, 해밀턴주의라고 있는데, 그거는, 어, 미국의 시장을 확대하기 위해서는 해외에 적극적으로 개입해야 된다라는 에, 그 입장이거든요. 그리고 잭슨주의라고 있는데, 그거는 이제 미국 자체에서의 그, 어, 이익을 먼저 내부적으로 외부의 그 영향력을, 어, 최소화, 최소화하고, 그 두 가지 흐름이 섞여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트럼프는 후자 쪽에 더 가까운 것 같고, 네.
어, 그래서 일단은 에, 트럼프 정부 내에서도 어느 정도 불협화음이 저는 있을 수 있겠다. 근데 문제는 이제 트럼프의 워낙 그 권위가 세기 때문에 이, 그립이 훨씬 세잖아요, 이게는. 그러니까 트럼프 자신이 일단은 중요하겠다. 근데 문제는 트럼프가 그렇게 장기적인 어떤 전략적 관점이나 정교한 어떤 그런 정책을 가지고 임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훨씬 더 즉흥적이고 거래주의적인 관점에서 의외의 또 이제 소프트한 정책으로 갈 수도 있고, 그게 자유자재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게 트럼프의 특징이잖아요. 그래서 에, 그런 차이가 분명히 있을 수 있는데, 문제는 처음에 집행력은 대단히 높을 텐데 문제는 그 일론 머스크라든가 그런 사람들이 이제 그 워싱턴의 관료 개혁을 지금 추진하고 있잖아요. 네. 그거는 결코 쉽지 않은 일일 겁니다. 그래서 그걸 트럼프의 정책을 집행할 사람들이 제가, 제가 보기에는 엄청난 동요가 있을 거고 내부적인 투쟁이 있을 거고, 어, 그래서 과연 트럼프가 그런 정책을 제대로 할 수 있을까? 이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또 중요한 것이 일론 머스크는 기업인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트럼프를 지지했던 특정 사람들에 대한, 어, 특별한 대우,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된다면, 어, 사실은 미국 내부로부터도 여러 가지 스탠다드의 문제, 그 다음에 어떤 그 권위의 문제, 그 다음에 이, 이, 그렇기 때문에 또 집행의 문제가 발생하고, 그래서 대단히 혼란스러울 수도 있겠다. 네. 그리고 트럼프 주변의 사람들을 주요 직위에 계속 그 친척까지도. 어, 이렇게 되면, 어, 사실은 우리가 다 이제 이 얘기하듯이 나중에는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어, 결국 그걸 챙기는, 에, 그쪽으로 귀결되는 경우가 많아서 이제 사실 여러 가지 민주, 에, 미국 민주주의의 위기다. 아, 이런 얘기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시지만 이제 집권 초기에 많은 그 정책들, 그 외교라든지 동맹, 그다음에 그 관세 환율, 이민, 그다음에 그 국경선에 관련된 여러 가지 정책들을 그 초기에 집중적으로 이제 실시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네. 네. 그렇죠.
그 아까 일론 머스크는 정부 효율부라는 지금, 지금 새로 이제 만들어서 지금 여러 가지를 하는데 이 정책, 그 새로운 정책의 방향이 어, 그러니까 상반기, 올해 상반기 또는 올해 하반기 또는 내년까지 나눠서 볼 때 어느 정도 그 초기에 집중도가 어느 정도 강해질지 한번 좀
네. 네. 음. 과거에 비해서는 훨씬 더 강해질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미 일기 때 경험을 했고요. 바이든 행정부 집권 사 년 동안에 나름대로 또 준비를 계속 해왔거든요. 그리고 자신의 정책과 이제 스타일들을 어, 더 훨씬 구체화시키는 작업들을 했고, 그리고 제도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트럼프는 미국 헌법에 의해서 어, 지금 사 년밖에 더 이상 대통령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일 년은 거의 이제 다음 대선으로 넘어가는 그 준비이기 때문에 실제로 정책을 할 수 있는 기간이 이 년 반에서 길어야 삼 년 그렇죠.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그 안에 본인이 하고 싶었던 것들을 다 해야 되는데, 에, 그게 이제 그래서 아마 초반에는 그 많은 것들을 하려고 에, 시도할 텐데 그게 과연 그만한 인력을 트럼프가 충분히 확보했을까? 그리고 그것에 대한 아까도 일론 머스크의 얘기를 했지만 워싱턴은 정말 반 트럼프 분위기가 너무 셉니다. 어, 거의 구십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가 해리스를 지지할 정도로, 에, 그 정도로 반 트럼프 분위기를 이제 개혁하겠다는 건데 그 저항도 어마어마할 겁니다. 어, 그래서, 어, 이렇게 집중도 높게 정책을 실행하려고 아주 다방면에서 하겠지만 그게 과연 정합성 있게 전략적인 측면에서 그것들을 이제 길게 끌고 갈 수 있는 그 동력이 있는가, 그 부분은 우리가, 아, 그 쉽진 않을 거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시기로 본다면은 이제 집권 이 기기도 하니까 초기에 많은 드라이브를 걸겠지만 그 저항도 만만치 않을 거다라는 말씀이십니다.
아, 그럼요. 네, 네, 아주 많이 할 겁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어떤 시진핑이 이제 중국의 지도자가 될 것이라고 예측을 하셨고, 또 트럼프 재집권 할 것이라고 또 이제 그 이 미국에서 어떤 세미나에서 또 이제 얘기를 하셨다고 합니다만, 그 어떻습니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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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진핑, 어, 지금 트럼프 취임식에 초청을 하겠다 이런 보도가 있었죠.
네, 네, 네,
또 그리고 그 이 바이든 시기에는 그 이 상무장관, 국방장관 해서 이렇게 서로의 교류가 좀 있었지 않았습니까?
음, 네, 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전략 경쟁을 하는 와중에 일정 정도 외교 공간을 계속 두는 그 정책이 이제 바이든 정부 시대의 정책이었다라고 보이는데, 그렇다면 트럼프 이 기에도 그 정책이 계속 이어질지 한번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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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트럼프는 아주 공언을 했잖아요. 그리고 미국 조회 전체의 분위기도 한 게 이제 중국을 이 상태로 두면 미국이 앞으로 경쟁에서 더 어려워질 거다. 그러니까 지금이 적기다. 중국과 싸우려면. 예, 그게 이제 미국의 일반적인 시각인데, 예, 그래서 트럼프는 이제 국제적으로 보면, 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을 빠르게 조기에 종결하고 네. 중동 전쟁도 가능한 빨리 종결하고 중국에 집중하겠다. 이렇게 지금 공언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문제는 이제 트럼프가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필요한데, 둘 중에 하나 군사력이 압도적이거나 아니면 경제력이 압도적이어서, 어, 그들을 이제 압박해서 결국은, 어, 그 양보하게 하는 건데, 사실 두 가지 수단이 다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쉽지 않은 일이고요. 그거를 그러니까 중국에 압박하기 위해서는 오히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종결이라든가 중동 문제라든가 중국의 도움이 없으면 사실 이게 에, 에, 훨씬 더 어려워지는, 그리고 중국이 방해하면 어려워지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아이러니죠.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해야 되는 중국의 도움이 필요한 예, 그런 이제 딜레마에 이제 트럼프가 봉착해 있는 상황이고요. 어, 국내 정치적으로도 보면 지금 트럼프가 직면한 것은 불과 시간 얼마 없는데 해야 할 일은 너무 어마어마한 일들이 너무 많은 겁니다. 그리고 본인이 이제 언어로 이제 해놓은 심지어는, 어, 그 뭐 캐나다를 미국의 오십일 개 주로 <laughs> 아니면 저희 그린랜드까지 이제 이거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그렇죠. 오십이 번째 주로.
그래서 제 생각엔 트럼프가 과연 그 함의를 제대로 이해하고 이 얘기를 한 걸까? 아, 그건 선거용인가? 그 즉흥적이라는 것은 다시 말하면 그것을 계속 추진할 동력이 없다는 거죠.
에, 그런 문제점들이 계속 드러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말씀드렸지만 이제 미국과 중국 못지않게 또 미국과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말씀하셨지만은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중국을 이용해야 되는 그런 미중 전략 경쟁의 지금 현 상황 아닙니까?
네. 딜레마죠. 네.
그 미중 관계가 트럼프 이기에는 좀 바뀌, 바뀔 것 같다.
네, 네, 네.
그다음에 미국과 러시아의 관계도 또 바뀔 것 같다라고는 느낌이 듭니다만.
네, 네, 네. 아까 그 시진핑 주석의 그 트럼프 취임식, 그건 이제 전형적인 트럼프의 그 어법이죠. 그러니까 본인이 에, 축제 자리에 네가 들러리로 와서 나를 축하해주라. 그러니까 알게 모르게 황제가 이제 자신의 대관식에 이게 축하해주는 사절로 네가 와라 라는 건데, 중국은 이제 시진핑 들어서 시기 들어서 근본적으로 바뀐 게 미국과 중국은 대등한 관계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시진핑을 특별하게 트럼프와 같이 돋보이게 해줄 수 있는 그 공간이 마련되지 않는다면 가지 않을 겁니다. 어, 대신, 어, 중국은 현재 상황에서 미국과 전면적인 어떤 대결이나 충돌을 하는 것도 원치 않아요. 왜냐하면 중국은 장기전으로 갈수록 중국에 유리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트럼프 시기를 관리하는 게 최대 목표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국가 부주석 한정 정도를 보내지 않을까라는, 어, 생각을 저 개인적으로는 합니다. 어, 그래서 성의 표시는 해주되, 예, 트럼프의 들러리는 되지 않겠다. 이게 이제 기본적인, 어, 중국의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과 관련해서는, 에, 그리고 나토 탈퇴 문제, 이게 다 연관돼 있잖아요. 근데 이 나토는, 어, 냉전의 어떤 그 미국 중심의 체제를 유지했던 가장 중요한 군사 조직입니다. 그것을 해체한다는 것은 사실, 어, 미국 중심의 국제 질서가 이제 거의 가장 중요한 골격이 해체된다는 소리이기도 해요. 어, 그래서 이게 미국 내에서도 결코 만만치 않을 거고요.
쉽게 이루어지기가 쉽지 않은.
그 다음 현재 국제 질서는 미국 혼자서 하는 게 아니고 미국과 서유럽 국가가 서로 연합해서 소위 서방 국제 질서거든요. 그런데 나토를 해체한다는 건 제가 보기에는 그 유럽의 국가들과 미국이 어느 정도 대단히 그 균열이 일어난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미국으로서는 훨씬 더 국제관계를 다루기가 어려워지는 상황이고요. 국제관계는 훨씬 더 혼란, 혼란스러워질 겁니다. 그래서 이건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 트럼프가 말했다고 해서 될 수 있는 일은 결코 저는 그 어렵다고 생각하고요. 미국은 이제 한 삼 점 오 퍼센트에서 삼 점 육 퍼센트 정도의 지디피의 그 정도를 이제 국방비로 썼거든요. 그런데 네이토는, 어, 미국이 요구하는 건 적어도 이 퍼센트는 써라. 그런데 그 이 퍼센트 정도 쓰는 국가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보기에는 야, 공공재를, 어, 어, 그 미국이 왜 다 분담하느냐. 어, 니네들은 거기에서 이제, 에, 분담도 안 하면서 그 혜택만 보고. 그러니까 니네도 분담하라는 게 이제 트럼프의 요구인데, 트럼프 생각은 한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까지도 늘려라라고 강요할 것 같아요. 근데 에, 이게 쉬운 문제입니까? 저게 지금 네이토는 우크라이나, 어, 러시아 전쟁으로 인해서 그 에너지 값도 엄청나게 폭등하고 식량값도 폭등하고 경제적으로 어렵고 국내적으로는 이제 그러니까 그 우파와 좌파의 대결도 엄청나게 극심해지고, 그래서 대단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 트럼프의 압박이 있어서 나토, 북대서양 조약기구죠.
예, 있지 않을까.
그 일부 국가들이 또 이제 방위비를 올리긴 했습니다만, 그 이 우크라이나 전쟁 지원이라든지 여러 상황으로 볼 때 그렇게 방위비 분담, 그렇게 트럼프의 요구 수준만큼 올리기는 쉽지 않은.
네. 네, 서유럽의 입장, 특히 나토 국가들의 입장에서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가장 큰 폐해는 물론 우크라이나가 당하고 있지만 그 다음이 자기일 겁니다. 그리고 미국은 상대적으로 이익을 또 얻고 있다고 생각할 거기 때문에 예, 그게 서로 이해관계가 서로 어, 많이 예, 다릅니다. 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 자체도 하루 만에 끝나기, 끝나겠다고 하지만 또 이렇게 하루 만에 끝내기 쉽지 않죠.
네. 불가능합니다. 네. 아, 그럼요.
오늘, 어, 최근에 이제 보도가 또 트럼프가 제안한 종전안에 대해서 러시아가 거부했다 뭐 이런 얘기도 들리더라고요.
네. 왜 그러냐면 이제 우크라이나의 bottom line은 에, 우크라이나가 네이토에 그 가입하는 겁니다. 그래서 적어도 국가의 영토와 주권을 이제 보장받고자 하는 것이고, 그 어, 러시아의 전쟁 이유는 사실 우크라이나가 거기에 가입하려고 했기 때문에 에, 그걸 못하게 하기 위해서 한 거 아닙니까? 아, 그러니까 러시아는 현재 군사적으로 우위에 있는데 뭐 하려고 자신이 원래 전쟁 목적이었던 것을 들어주면서 종전을 하려고 하겠습니까? 그래서 어, 그, 그리고 이제 그거를 만약 우크라이나에게 에, 나토 가입 없이 종전하도록 강요를 한다면 그거는 유-, 서유럽 국가들이 엄청나게 미국에 대한 불신과 이 반발이 강할 겁니다. 그거는 자신들한테도 적용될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어, 쉽지가 않은 문제입니다.
트럼프 정부가 이제 중국에 대한 경쟁, 미중 전략 경쟁 시대에서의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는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뿐만 아니라 이제 이스라엘, 하마스, 지금 휴전, 헤즈볼라하고는 휴전이 되고 있지만 하마스하고는 계속 지금 해를 넘기지 않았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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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이런 중동 전쟁을 매듭지어야 되는 데 있어서의 또 중국과 처음에 말씀하셨다시피 경쟁도 하지만 또 협력을 해야 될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어떻습니까? 그 중동 상황에 대해서는 두 미중 전략 경쟁이 어떤 변수가 될지.
그 핵심은 트럼프는 확실하게 친이스라엘이잖아요.
네.
그리고 트럼프 정책의 가장 그 중동 정책의 가장 핵심은 어떻게 하면 이란을 최대한 압박하는가일 겁니다. 네. 그런데 이란의 입장에서는 지금 러시아가 그 배후에 있고, 어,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가 어, 너무나 어렵습니다. 근데 그 중동에 현재 가장 경제적으로 영향력 있는 국가가 중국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중국이 중재자를 자처하고 있고, 그리고 러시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국가도 어, 중국이고 이란에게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중국의 도움이 없으면 미국이 그렇다고 러시아를 굴복시키겠습니까? 아니면 심지어 이란조차도 굴복시키기가 어려운데. 그렇죠. 네, 그런 상황에서 deadlock 상태에 이제 빠질 겁니다. 근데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게 트럼프 말대로 쉽게 이게 되지 않고 중동은 거의 뭐랄까요, 진흙 구덩이 속에 계속 맞물려가는. 근데 중국의 입장에서 그게 너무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계속되면 그리고 중동전쟁이 계속되면 미국과 러시아의 힘을 동시에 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중국은 중재자인 역할, 선한 역할을 함, 하면서 사실은 자신의 그 경쟁자들을 어, 계속 힘을 빼고 어, 그 명성도 이제 약화시키고 어, 그렇게 하는 일석이조의.
이 미중 전략 경쟁 중에 또 하나의 그 가장 큰 화약고가 대만입니다.
네.
대만 그에서 최근에 이제 그 중국이 국방력을 계속 강화하고 있고, 뭐 항공모함도 그렇고 핵무기를 계속 늘리고 있고, 올해 작년에는 대만 포위 작전을 두 번씩이나 이렇게 압박을 했죠.
네.
그 라이칭더 어, 총, 어, 저기 총통이 이제 취임하면서 이런 친미 노선을 계속 하니까 이제 거기에 대한 압박으로 보이는데 어떻게 변화할 것 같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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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만을 둘러싼 미중 전략 경쟁.
저는 트럼프 시기에는 대만 문제는 오히려 주 그 전선으로 떠오르지는 않을 거라는 게 제 판단입니다. 어, 왜 그러냐면 이제 에, 트럼프가 초기에 잘 몰랐을 때는 이제 에, 중국을 괴롭힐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이제 사실 카드로서 대만 문제를 활용했는데 나중에 가만히 보니까 그 파장이 너무 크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바이든도 사실은 처음에는 이제 트럼프의 정책을 따를까 했다가 보니까 아, 대만 문제만큼은 건드려서는 안 되겠다 해서 바이든 후반기로 가면서 바이든 행정부와 시진핑 정부 사이에 묵계가 이루어졌던 것 같아요. 뭐냐면 어, 바이든의 재선을 위해서 어, 그 경제가 문제잖아요, 미국은. 네. 그래서 어, 일용품이라든가 이런 경제적인 공급 문제는 중국이 계속 그 유지를 해주고 바이든 정부는 대만 문제, 펠로시 이후에 예, 대만 문제를 이제 건드리지 않는다. 그래서 바이든이 우리는 하나의 중국을 인정한다. 아, 그런 얘기를 하는 거고. 근데 트럼프 시기가 오면 마찬가지 상황인데 더, 어, 미국으로서 어려워지는 게 뭐냐면 재정 적자가 훨씬 심화돼요. 그래서 미국 일 년 국방비보다도 미국 정부가 일 년에 지불해야 될 이자가 더 많습니다. 아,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그, 어, 군대를 동원해서, 어, 작전을 합니까? 어, 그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는 미국의 그 군함들의 퇴역 연한이 급격하게 다가오고 있어요. 이천삼십 년이 되면 미국 군함의 아마 거의 반 정도가 퇴역하거나 이 재수리를 해야 되는데 미국 스스로는 그걸 할 능력이 없습니다. 어, 그래서 급격하게 미국의 해군력은 약화되고 있고요. 어, 중국의 조선 능력은 세계 지금 일 위지 않습니까? 한국이 이 위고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어요. 어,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전쟁을 합니까? 그 미국이 가질 수 있는, 동원할 수 있는 군대라는 것은 이 바로 평택에 있는 이만 팔천 명, 이게 핵심입니다. 에, 그 실제로 전투할 수 있는, 아니면 해공군인데 그거 가지고 대만 전쟁을 할 수는 없어요. 그게 이제 미국의 딜레마고요. 두 번째, 중국은 최근에 보시다시피 왜 이천이십칠 년 대만 침공설이 나왔냐면 아, 시진핑이 중국군 현대화를 강조하면서 적어도 이십칠 년까지는 아, 그 전쟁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가 갖춰야 되지 않느냐라고 했는데 그게 침공설로 이제 나왔던 거죠. 그만큼 이제 급박하게 중국군 현대화를 우리가 준비해야 된다라는 거였는데, 에, 그런데 이제 문제는 최근에 이제 아시다시피 시진핑이 임명한 최측근, 아, 중국의 최고위급 장성들이 다 부패 혐의라든가 아니면 미사일 이거 까봤더니 거기에 이 화약이 들어있는 게 아니라 뭐 모래나 뭐 이런 게 들어있고, 그러니까 전쟁이 나면 이 미사일이 <laughs> 정말 미사일일지 아닐지도 아마 확신할 수 없을 겁니다. 그리고 어, 그래서 지금 전면적인 아마 그 국방장관을 포함해서 최근에 사라졌잖아요. 네, 그 숙청 작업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이거 수습하려면 엄청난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중국 스스로도 군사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준비가 저는 안 됐다고 봅니다. 트럼프 같은 게 대단히 거래주의적인 관점이 강하잖아요. 이익을 봐야 되잖아요. 이거 건드려가지고 이익 볼 게 자신도 수습할 수 없고 그게 불확실하고 이걸 왜 건듭니까? 그래서 제가 보기엔 서로 그 묵시적으로 어, 대만 문제는 어, 적당히 하자. 그리고 대만 국민들이 특히 가장 원하는 게, 야, 우리는 독립하려는 것도 아니고 중국에 들어가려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내버려둬. 우리는 강대국의 게임에 우리 말려들고 싶지 않아. 이게 이제 대만 사람들의 그 민의 조사에서 나타난 그, 그, 그 결과거든요. 에, 그런 데서 보면 아마 대만인들의 저항도 만만치 않을 겁니다. 자신들을 강대국 정치에 활용해서 어, 패로 쓰는 거에 대해서 대단히 강한 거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종합해 보면 트럼프 시기에는 어, 대만 문제가 그렇게 아주 어떤 위기 상황으로 가거나 큰 화두로 등장할 것 같지는 않다. 이게 제 예측입니다. 그것이 가져올 연쇄 반응, 그 전 세계적인 인플레와 이제 그리고 그 과정은 트럼프가 계산했던 인플레보다 훨씬 더 크게 치솟을 가능성이 있고, 어, 미국이 짰던 어떤 세계적인 어떤 공급망의 틀이 전부 다 흔들릴 겁니다. 그, 그거를 수습할 수 있는 능력이 과연 미국에 있는가.